안녕하십니까. 전인선입니다. 거주지는 경기도 안산입니다. 현재 직업은 어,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팔체질을 공부하는 이유는 제가 십이월부터 체질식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체중이 지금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됐는데, 어, 한 십 년 정도 먹고 있던 당뇨약도 끊었고, 그 다음에 그 각종 그 뭐 고지혈 이런 것도 없고, 내장 지방도 없고, 어, 신체적으로 이십 대 나이가 됐다고 합니다. 수치상으로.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일산에 있는 한의원에 다니면서 제가 했는데, 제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 유튜브에 가서 우리 조 박사님 강의를 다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를 추적 추적해서 이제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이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. 제가 실제로 그 체질식을 해보니까 이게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. 아주 좋은 건 알겠는데, 근데 제가 그 중간에 의문점이 생긴 것이 뭐냐면, 체질이 한번 바뀌었어요. 한의원에서 제 목 양으로 나왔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또 목음으로 또 바꿔주시더라고요. 그 이론상으로는 체질은 나을 때 정해진다고 정해 들었는데 체질이 바뀌고 저희 또 집사람이 체질이 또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, 그 체질이 뭐 완전히 바뀌, 바뀐 이런 거에 문제가 있어서 제가 직-, 직접 공부를 해서 한번 판별을 제가 해보고자 그래서 왔습니다. 앞으로 좀 배워서 이렇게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이런 분들한테 같이 이런 그 좋은 나눔이 됐으면 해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잘했어요.
<laughs> 두 번 하시느라.
<laughs> 나 이거 들고 계시고.
네.
자, 우리의 호프.
아이고 참.